네, 여러분 나가버렸고요. 잠시 기다.
음, 이거 영상, 영상을 두, 두 번이나 지우게 하네.
아, 음, 아, 그런 셈이죠. 엥, 스티브?
뭐.
아, 맞다. 이름을 안 바꿨으니까 스티브구나. 왜 다시 찍으세요? 전 이미 찍고 있었는데요. 여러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바주티입니다. 아까 전에, 어, 주의사, 아까 전에 그걸 보셨죠? 키키님.
네!
어쨌든 오늘은, 어, 키키님과 함께하는, 어, 키키님이 또 만든, 어, 어, 그 탈출맵을 해볼 건데요. 어, 어, 해,
이제 곧 할로윈이니까!
아, 아, 할로윈 노래 좀 틀고 오실래요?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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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으, 개 무서워.
근데 이게 들릴까? 안 들릴 것 같은데.
아, 몰라요. 자, 아, 그냥, 그냥 틀지 마세요. 틀지 마세요.
왜요? 무슨, 재미없어요?
아, 몰라요. 자, 자, 일단 본문부터 읽어봐야죠. 어, 이거 먼저. 네. 어, 불행들 할로윈기 저작 불행이 원본. 어, 내 생각, 저, 저자가 뭔 뜻이에요?
저기요, 저기요!
네?
저도 방송 찍고 있으니까 복사해야 돼요.
아이,
<laughs>
예, 여러분 이거 스킵이고요. 음, 내나요?
자, 여기.
여기요. 먹어라, 에이.
아니, 각이 아니라 갑.
뭐 하시는 거예요? 아, 그렇게 하세요?
네. 아.
자, 내세요. 자, 제가 읽어드릴게요. <clears throat> 이천십삼 년 시월 삼십일일, 어, 저 생일입니다. 오늘은 할로윈이다. 무척 기대가 됐다. 하지만 그건 나만의 착각이었다. 밖에서, 나, 밖에 나가서 친구들에게 따돌,
<laughs>
불쌍하기도 해라.
우리잖아.
아, 우리니?
우리가 플레이어니까.
아, 따돌림을 받고 어떤 형들에게 돈까,
어떤 형들.
돈까지 뜯기고 너무 불행했다. 앞으로는 괜찮겠지? <clears throat> 이천십사 년 시월 삼십일일 아침부터 밖에 나가자마자 일곱 살 정도 되는 애들한테 테러를
<laughs>
<laughs> 당했다. 그리고 혼자서 재고 랜턴을 만들었다. 세 시간 동안 열심히 만든 재, 재고 랜턴을 또 그 아이들이 박살.
에.
이, 이, 났다. 밖에 나와서 한숨을 쉬는데 또 아이스크림 얼굴 내, 내 얼굴에 물을 뿌렸다.
그 다음에 쓰기 귀찮아서
어, 어, 이천십사 년 시월 삼 불행, 이천십 불행, 불행. 엥?
오늘은 이천십칠 년 아!
야! 이. 자, 자, 평화로운 날, 오늘이 바로 그날이구나.
자, 그 다음 거.
바로 할로윈. 왜 하, 데이를 안 써요? 하지만 난 오늘도 당연히 불행할 거야. 할로윈, 할로윈이 되기만 하면 왠지는 모르지만 불행한 일이 일어나는 것 같, 같다. 그래서 할, 어?
야, 너 할로원, 할로원이 아니라 할로윈이라고 썼거든?
아, 할로윈이 되기만 하면 왠지는 모르지만 불행한 일이 일어난다. 그래서 할, 할로윈은 난 제일 싫어. 그래도 오늘은 괜찮겠지? 응, 아니야. 아닌 것 같네요.
내가 이렇게 쓴 이유가 뭘까?
뭔데요?
예?
뭔데요?
죽배를.
아, 설마. 제가 일단 또 이 자식. 키키님, 너, 너, 너무 안 좋은 말을 쓴 거 아니에요?
아,
또 이 땡, 또 이 땡땡 자식, 아, 또, 또 이 땡땡 자식들이 있을지도 모르니까 오늘, 여러분 그러시면 안 돼요.
아, 근데 밖, 밖에는.
죽여버릴 거야. 어. 검은 더 가둘게요.
네. 그냥 다 입으세요. 왜냐면, 전 플레이 안 할 거예요. 왜냐하면, 저는 탈출맵 제작자니까.
왜요? 네. 아, 보기만 하게요?
네.
서버 바꾸세요. 자, 갑시다. 응?
편집은 또
아, 몰라요. 행운의 상자.
어떤 소리가 들리긴 했는데.
응? 어. 야! 너 죽었어, 오늘.
아니, 이런!
너는 제삿날이야.
야. 자, 강한중입니다.
너부터 죽자!
이건 제가 그런 게 아니에요.
누가 그런, 아, 아, 그 아이들이 그런 거예요?
그 아이들입니다. 아니, 상자 보셨으면 아이, 아까 그걸 읽으셨,
아, 맞아. 그랬구나.
아까 그, 이 땡땡,
응. 아, 이거, 저 이거, 이거, 이거 쓰세요. 어, 아까, 아까도 이거 받았는데 행운의 상자에서. 저기요.
주문의 상자에서 이거,
이게 나오더라고요.
뭐지? 나 이거 넣은 적 없는데?
혹시 마술인가? 아니, 이런 모래길을 따라가, 응? 아, 또 모래길을 만들, 응? 와, 와, 호박 랜턴 엄청 많이 설치하셨네. 이거는 대체 며칠 걸렸어요?
아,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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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세요.
어디세요? 아, 거기에요?
네, 여기가 있긴.
이거 진짜 하느라, 어, 며칠 걸렸어? 어.
이거요?
네, 여러분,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빠빠! 아, 이거 해야 되나?
야, 껐냐, 근데?
뭐가요? 안 꺼는데요?
아까 그러면
당황시키죠, 당연히. 홍보해도 돼요?
맘대로?
핫! 안 돼! 저 같이 가주시면 안 돼요?
기다리지 뭐. 하지만 이 녀석이 또 저번처럼 나를 물질.
<laughs> 아니야, 진짜 이번만 봐줘. 와, 진짜. 헥. 재생기능이 한 번만.
아이고,
여기가 아프다.
한 번 더 떨어지면 그냥 죽을, 한 번 더 떨어지면 그냥 죽을 것 같은데.
어. 평화롬 아니에요?
왜?
평화롬 아니에요?
아까 좀비 못 보셨어요?
아, 까먹었어요. 알려주세요.
뭘요요?
지금 평화롬이에요?
아니요, 쉬운데요.
음. 굉장히 손 안 아파요. 왜?
내 호박!
당신, 당신이 있죠? 그것도 커맨드로 만들었어요?
이건 제가 그런 게 아니라 커, 이거 creeper.
크리퍼? 저 있잖아요.
왜?
한 번만 떨어지시면 안 돼요?
왜요?
시간초 네 개. 농담이에요. 갑시다. 이거 뭐예요? 호박을 따라가! 왜 이렇게 따라가는 게 많아?
지금 인자수 두 번이거든.
어, 그래도. 응? 와, 이거 터지다, 배. 안 나온대요?
아,
어, 갑자기 잠, 저 안 걸린대요?
네?
갑자기 잠이 온다. 어.
이거, 이것만 만드느라.
여긴 어디? 난 누구? 응? 어. 이건! 비켜봐! 오늘 내 책을 할로윈이다! 학교! 훔쳐, 훔쳐! 이건 다음에 한 번에 딱 오늘 바주 생일인데 딱 이런 게 준비되어 있네. 응?
아! 야, 잠시만. 아, 아,
왜요?
아, 잘못, 아, 이거 티피. 티피 하세요. 아까 그, 좌표. 마이너스 삼, 칠십, 십구. 내가 해줄게.
네, 아. 이런 스포도 쓰다, 어. 이, 이거 막아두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한번 그거 밟아, 밟아주세요.
네.
그, 뭐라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 어, 띄고 칠십, 십구.
삼, 칠십,
어, 저 왜 죽었어요? 할로윈 기념 탈출. 저, 저 혹시 곡괭이 있어요?
없는데요.
자, 자, 쟁탈전을 벌입시다. 자, 자, 키키님은 이거랑 이거 쓰세요. 저는 이거랑 이거 쓸게요. 오케이?
어쭈, 한 판 뜨자. 검은 쓰지 마시고요. 오케이?
음, 당신은요?
저, 저도 검 안 쓰죠? 시,
잠시만요.
그거, 그거 반칙.
아저씨 같은
내 친, 친구한테 카톡이 왔고, 그래서 그건 바로 슈크있고. 저, 저 서바이벌인데요? 응.
왜 홍보를 하지?
자, 자, 어, 어,
아.
어. 그거라도 먹어! 시, 어, 어, 시오시다. 따따따따. 가지고 지금 연타 엄청 많이 쳤어요. 내가 너보다 카, 내가 너보다 컨트롤이 좋다고. 응? 어디 있냐? 에미! 나랑 내가, 내가, 아니, 내가 만든 저 재밌어요. 알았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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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네, 여러분. 오늘은 키키님이랑, 어? 한번, 어, 키키님 안 보이지 않아요?
아, 그러니까.
네, 여러분, 오늘은 키키님과 한번, 어, 오늘은 키키님과 그거 해보았는데요. 네? 저기요? 티다! 오늘 키키님과 탈출, 어, 키키님 만든 탈출맵을 해보, 해봤는데, 재밌게 보셨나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그러면, 빠빠! 아, 잠깐, 여러분, 잘못. 전 또 이렉이 걸리더라고요.
헐, 십 분 넘었음?
벌써 넘었어요. 그래요. 빠빠. 안녕히 계세요.